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너 의사들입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를 소개드리면은 저희 피부과 전문의, 성형외과 전문의,
김지언이고요.
장성빈입니다.
그리고 저는 안과 전문의 최성희입니다. 진료를 보다 보면 보호자분들이 엄청 물어봐요. 막 이 사람 핸드폰 엄청 많이 보는데 안 되는 거 아니냐고. 혹은 막 자기 애 보면서 막 얘, 얘 핸드 하루 종일 어 맞아.
음, 음. 안 된다고 얘기해줘요. 이러지.
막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이러면서 눈빛으로 완전 막 안 된다고 해주세요 이러면서 엄청 갈구하는 눈빛으로 이제 많이들 그러시는데, 보통 환자분들한테는 그냥 많이 하셔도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응. 어, 맞아. 얘기해줘요, 얘기해줘요.
그래서 핸드폰을 이제 오래 보면은 보통 어때? 좀 눈이 피곤한 것 같아?
어, 나는 근데 사실 눈이 안 좋아지는 느낌보다 뻑뻑해져, 건조해지는 느낌이야.
음. 음.
나는 그냥 눈 뜨는, 눈 뜨는 힘이 약해가지고 그냥 한 핸드폰 안 보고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힘들어.
음. <laughs> 뭐야 그거?
이 뭔 개소!
그럼
그래서 그 진짜 심각하게 고민 중이야.
쌍수를 해. 아, 진짜?
그래서 이제 보통 핸드폰을 되게 오랫동안 하면은 피로감 혹은 두통 이런 거를 되게 호소를 많이 하시는데요.
음,
제가 인터넷을 막 보니까 블루라이트 안경 후기 이래가지고 아, 막 저 라섹도 했는데 이제 막 핸드폰 너무 오래 보다 보니까 막 너무 머리도 아프고 막 눈도 피곤하고 막 라섹 했는데 막 블루라이트 안경을 쓰니까 너무 눈이 편해졌다.
음, 음, 음.
막 저건 너무
어, 아니야.
껴봤어?
경악스러웠어요.
경악스러울 정도야?
<laughs> 그 핸드폰을 저희가 보면서 느끼는 그 눈의 피로감 혹은 두통 이런 거는 블루라이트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니에요. 크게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우리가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보잖아.
음, 음, 음,
근거리에서 보잖아. 근데 내가 그때도 얘기를 했듯이 초점을 가까이 있는 걸 맞출 때랑 멀리 있는 걸 맞출 때랑 이게 다 초점을 다르게 맞춰야 된단 말이야.
아,
그래서 멀리 보는 게 그냥 평소에 그 우리 그 초점 맞추는 근육들이 힘을 안 쓰는 상태고,
음,
음,
가까이 있는 거는 힘을 줘가지고 가까이 있는 걸 초점을 맞춘 상태인 거야.
음, 음,
음,
근데 보통 핸드폰을 들고 막 네, 세네 시간씩 막 계속 하고 있으면은 그 초점 맞춘 근육들이 계속 그 힘준 상태로 세네 시간을 계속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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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게 일 킬로그램지만 이거를 그냥 이렇게 잠깐 들고 있으라면 안 힘들잖아. 근데 이걸 세네 시간씩 이렇게 들고 있으라 그러면 막 팔이 아플 거 아니야 나중에는. 그거랑 똑같이 우리의 눈도 가까이 있는 거에, 그렇지, 가까이 있는 거에 너무 오래 집중하면은
음. 근육의 피로감이야, 그러면?
음,
그런 것 때문에 눈에 피로감이 생기는 거고, 이제 두 번째는 언니가 건조하다 그랬잖아. 뭐 핸드폰이든 사실 책이든 뭐든 우리가 너무 거, 집중을 뭔가를 하면은 그 눈에 깜빡거리는 횟수가 줄어들어.
음, 음.
깜빡거리는 횟수가 줄어들면 눈 표면에 원래 눈물이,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
나 엄청 안 깜빡거려. 어, 알았어.
음, 그거 안 돼.
응,
핸드폰을 볼 때 이제 가까이 있는 거에 너무 이제 오랫동안 집중하느라 근육이 힘쓰는 그거? 그 다음에 그 깜빡거리는 횟수가 줄어들어가지고 더 건조해지는 그것들이 주 원인이지, 블루라이트는 절대 절대 절대.
응, 응. 어, 나 블루라이트 그 개념을 잘 모르는데, 블루라이트 그 파란 빛을 말하는 거야?
음.
그거를 얘기하는 거야? 그거를 없애주는 안경이야? 뭐야?
블루라이트가 왜 이렇게 갑자기 이슈가 된 거냐면요.
음, 음,
옛날에 스마트폰이랑 스크린 이런 거 자체가 없었잖아요, 옛날에는. 근데 이제 이천십사 년경에 이제 스마트폰이 막 엄청 보급화가 되 있는, 되는 와중에 막 몇 개 연구들이 막 나왔어요.
음, 음,
어떤 세포에 막 파란색 빛을 막 쪼였더니 막 파괴됐다고, 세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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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니까 왠지 막 눈에 안 좋을 것 같고 핸드폰에서 막 나오는 블루라이트 안 좋을 것 같고 이러니까 그런 썰들이 이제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기사들도 약 막 나오고 막 이런 연구가 있는데 왠지 이게 좀 사람들이 흥미를 가질 만한 그런 주제잖아.
음, 그치. 안 좋을 것 같잖아, 뭔가.
어, 그치.
어,
그치. 왠지 블루 막 왠지 좀 막 블루 라이트가 뭐냐면요, 여러분.
음,
말 그대로 파란 빛이에요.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을 보고 살잖아요. 파란 색깔 빛. 블루 라이트가 그럼 티비에서 이런 핸드폰에서만 나올까요? 블루 라이트는 핸드폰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밖에 나가서 하늘을 보세요, 여러분. 블루죠. 그것도 블루 라이트예요.
음, 아, 말 그대로 블루 라이트니까.
어, 태양에서도 블루 라이트가 나와요. 태양이 여러분의 스마트폰보다 일억 배는 밝지 않을까?
음,
태양도 블루 라이트를 미친 듯이 뿜어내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최근에 생긴, 태양은 최근에 생긴 게 아니잖아.
음.
음.
옛날부터 우린 사람들이 그냥 태양을 엄청 쬐고 있었던 건데 그거에 비해서 이 스마트폰에서 나온 훨씬 미미한 블루 라이트가 인체에 유해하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하나도 없다는 거지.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응.
그러면은 그 이런 거는 막 나쁘다 안 나쁘다는 이런 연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실제로 블루라이트 안경을 끼고 생활한 그룹이랑 아닌 그룹이랑
아, 그런 연구를
아니, 그런 거 없어.
없어.
해봤냐?
아, 없어.
응, 그 연구 없고 안과 의사들의 공식 입장 및 그리고 미국 안과학회 공식 입장은 블루 라이트 추천하지 않는다 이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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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근거가 없다 이거고.
그러니까 안경을.
그치, 블루 라이트 안경을.
어, 안경을.
음,
태양빛을 더 안 받았을 때 눈에 안 좋다는 결과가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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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태양빛을, 그러니까 그런 너무 많이 노출됐다고 안 좋다는 결과는 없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보기엔 블루 라이트 안경은 필수가 절대 아니고 안 사도 돼.
음, 음,
약간 이런 거죠. 안경 어차피 써야 되는데 내 눈이 나빠가지고 그러면 뭐 가방도 뭐 사실 꼭 그걸 써야 돼가지고 막 루이비통 가방을 사고 이러는 건 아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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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laughs> 그래서 약간 그런 개념 안경을 써야 되는데 이제 약간 그치.
건강 보조식품 먹듯이 휴대폰 같은 데 보면 그런 모드가 있잖아요.
음, 음, 음.
뭐, 맞아. 음,
그거를 하는 거랑 같은 효과인 거예요? 그 같은 원리?
그 같은 효과, 같은 효과인데 그 근데 또 그게 블루 라이트 안경 렌즈마다 또 차단해주는 그 파장대나 비율이 그래도 다 달라.
아, 아, 어. 그게 달라. 아,
음,
대충 그냥 비슷한 효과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음, 음, 음,
미미한 효과. 그 그럼 블루 라이트가 완전 무해하냐? 그거는 또 아닌 게 그 모드 자체가 존재를 하는 게 왜 그런 거냐면은 블루 라이트가 눈에 독성이 있다기보다는 생체 리듬이 빛에 엄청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럼 블루 라이트가 생체 리듬에 엄청 악영향을 끼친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블루 라이트 모드가 있는 거야.
음. 밤에는 그거 해야 되겠네.
음.
근데 또 사실 블루가 아니어도 꼭 그냥 밝은
생체,
빛 자체가 그렇기는 하지.
빛 자체가 사실은 또 생체 리듬을 깨긴 하기 때문에 이제 제일 권장되는 거는 이제 자기 전 한 두세 시간은 스크린 아예 안 보는.
아, 그치.
음.
보통 사람들이 스마트폰 많이 해도 되냐고 물어보면은 그냥 많이 하세요 이런다고 했잖아.
음, 음,
근데 그게 사실은 난 좀 가려서 얘기해.
음,
그거를. 나의 편견일 수도 있지만 노인분들은 그렇게 내가 막 마음껏 하세요 이런다고 해가지고 막 여섯 시간씩 하고 막 이러지 않을 거 아니야, 하루 종일.
음, 음, 음.
뭐, 뭔 말인지 알겠지?
아, 어, 어, 어.
근데 청소년들은 마음대로 하세요 이러면 진짜 막 여섯 시간씩 한단 말, 한단 말, 이십사 시간까지
어린애들은 이십사 시간. 어.
그
아니어도.
<laughs>
엄마한테 너 왜 그거 하니? 하면 너 안과 의사가 마음대로 해.
어, 그러니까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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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엄마가 너 이제 다시 안 온다. 어.
그러니까 스마트폰도 너무 오- 막 당연히 내가 막 마음껏 하라고 한다고 해가지고 그걸 진짜 막 열 시간씩 해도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음, 음.
보통은 한 하루에 네 시간 정도를.
네 시간 너무 적어.
그렇긴 해.
어.
<laughs>
카톡만 네 시간 하겠다. 카톡만.
특히 청소년기에는 근시 더 진행될 수도 있고.
어.
가속화 되겠네. 어쩔 수 없이.
어, 그리고 그
왜냐면 요즘에는 진짜 다섯 살 애기부터 스마트폰만 보고 있거든.
맞아. 애기들도 너무 많이 봐.
음, 사시가 생기기도 해요. 아니, 어른들도 그래.
너무 이렇게만 너무 근육이 발달해서.
이십 대, 이십 대들도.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가까이 있는 거면 어쩔 수 없이 눈이 좀 모이거든?
어, 어,
그러니까 그거 뭐, 뭐, 저, 뭐 자세하게 설명하자면 뭐 한도 끝도 없지만 보통은 그러면 스마트폰을 좀 제한을 하면 저절로 풀리는데 안 돼서 사시 수술까지 하는 분들도 있어요.
어.
너무 마음껏 하라 그래가지고 어, 마음껏 하라 그래서 막 청소년 막 이십 대 분들 막 열 시간씩
이거 되게 강조해야겠다.
마음껏 하라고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진료 갈 때도?
하면 안 되고. 아니 그래서 내가 가려서 한다고. 진료실 진료 볼 때도 아니 하려 그런가?
할머니들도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어.
말을 되게 잘 듣나 보다.
하라고 하는 게.
환자한테 설명을 잘해서. 나는 아무리 하라 그래도 안 하던데.
음.
그래서 뭐 소독을 이렇게 하라 그러면 꼭 그렇게
뭘 하라 그러는데?
소독을 마음껏 하라고.
안 하더라고.
막, 그거는.
소독은 뭐지? 술 이런 거 얘기하는 줄 알았어. 환자들이 막 술 마셔도 되냐 이런 거 엄청 물어보잖아.
아, 맞아, 맞아. 절대 하지 말라 그래도 하더라고.
<laughs> 인공 눈물 많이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이십, 이십, 이십 룰이 있어요.
그게 뭐야? 어,
근거리 작업을 할 때는, 그러니까 모니터뿐만 아니라 뭐 책 보는 거, 뭐 공부하는 거, 막 이런 근거리 작업을 할 때는 이십 분이 지나면 이십 초간 이십 피트에 있는 멀리 있는 걸 쳐다봐라.
응, 어. 오. 이십 피트가 얼마지?
저 멀리. 그것만 지키면 됩니다.
이십 초가 생각보다 길거든.
그리고 이십 피트 멀리 볼 수 있는 데가 잘 없는데.
음, 맞아, 맞아.
맞아.
창문 밖을 봐야지. 오늘은 이제 스마트폰을 많이 봐도 눈에는 괜찮을지, 그리고 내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블루라이트 안경을 써야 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여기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당당하게 안 하셔도 된다고.
있으면 진짜, 있으면 진짜 배신감 느낄 것 같아. 있어?
<laughs> 근데 나 있어. 저 안경 꼭 줘.
그래서.
이거 맨날 쓰는 거잖아.
어.
와.
배신자여.